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오수 상수도 병행공사가 되겠습니다. 오수하고 상수도하고 이제 같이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바가지로다가 터파기를 하고 있어요. 중바가지 터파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 내용, 작업 일머리를 대략적으로다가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포장 도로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끌고 가고 있고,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노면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이쪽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여기는 깊고 여기는 높고 이렇게 울퉁불퉁 지면 상태가 이 지면 상태가 좋지가 않아 가지고 승용차도 다니기가 복잡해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 도로를 따라서 여기 빨간 도면으로다가 그려놨습니다. 여기 빨간 도면으로다가 앞에 여기 빨간 도면으로 그려놓은 데는 상수도 보호통, 상수도 보호통짜리고 계량기짜리죠. 그리고 이쪽으로다가 쭉 끌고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다가 쭉 끌고 가면은 이렇게 공장이 나옵니다. 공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수도 오수 병행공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갈을 깔아 놓은 데도 있어요. 이렇게 순환골재를 깔아 놓은 데도 있습니다. 순환골재도 깔아 놓고 이렇게 순환골재가 없고 골재가 없고 이 비포장 도로도 있습니다. 예, 먼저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공사를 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이제 공사자 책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현장보다 더 깨끗하게 해야지 그 민원이 걸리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가지고 잠시 일머리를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중바가지로 파면은 이게 600 정도 나와요. 바가지를 좀 넓게 해가지고 600 정도가 나옵니다. 폭이 600 정도가 이렇게 나오는데, 오수 150하고 상수도 50mm 끌고 가면은 이격거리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골재층, 골재라고도 볼 수 없어요. 이게 위에는 이제 흙이 말랐죠. 흙이 많이 이렇게 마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골재하고 개중에 이제 골재도 섞여 있고 이렇게 두피 부분은 이 흙이 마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뽀송뽀송 골재하고 이게 위에 마른 흙하고 이렇게 섞이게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심도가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밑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흙은 토질이 이 수분기를 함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m 지금 20 정도 터파기를 하고 있는데, 산 밑에라 이게 지금 산 밑에 동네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심도가 들어가다 보면은 밑에는 수분기가 이렇게 내포가 되어 있어요. 수분기가 흠뻑 젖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작업 포인트는 흙이 뒤바뀌지 않게, 이런 식으로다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이렇게 논흙처럼 이렇게 흙이 아주 진 흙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해놔야 돼요. 분리를 해놓고 순서가, 흙 순서가 뒤바뀌지 않게, 흙 순서가 뒤바뀌지 않게 이렇게 검은 흙, 논흙 이런 수분기가 가득한 흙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1m 20을 정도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흙이 아주 수분기가 많은 흙이 올라와요. 이제 기존에 있는 차주나 이 베테랑 기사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요거를 순서가 뒤바뀌지 않게, 흙 순서가, 되메우기 순서가 되겠죠. 여기 야마가 나고 있습니다. 야마 일본 말이죠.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야마 나는 건 좀 털어주고, 이게 이제 수분기가 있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이게 이런 식으로다가 털어주고, 깊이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 도로 자체가 좁아서 사면을 많이 안 줘도 돼요. 그러다가 떨어진 부분은 이렇게 사면을 주고 팝니다. 이렇게 이제 놀랜 흙과 생땅의 차이점인데, 이렇게 보면은 놀랜 흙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바가지 핀, 보면은 바가지 핀을 이게 지면은 대고 이렇게 보면은 위에 핀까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되면 한 1m 20 정도 깊이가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터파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되메우기 할 때 이쪽 흙을 먼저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 흙을 뽀송뽀송하고 골재 섞인 흙을 위에다가 넣으면은 순서가 뒤바뀌지 않아 가지고 이 스폰지나 이렇게 나지가 않아요. 근데 대개 보면은 이제 초보 기사들이 와서 일하는 거 보면은 뒤에서 이제 되메우기를 치고 들어오거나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생각 없이 막 그냥 닥치는 대로다가 끌어 넣는 거예요. 끌어 넣으면은 여기 있는 이렇게 마른 흙을 먼저 집어넣고 이 젖은 흙이 위로다가 올라온다고 그러면은 흙 순서가 뒤바뀌는 거겠죠. 이게 순서가 되메우기 순서가 뒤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은 스폰지가 나가가지고 차가 지나가면은 울퉁불퉁 막 올라와요. 어떨 때는 차도 지나가지 못하는 정도의 스폰지가 일어나게 돼요. 항상 겪는 일입니다. 이게 현장에서, 토목 현장에서 항상 겪는 일인데 이게 고쳐지지가 않고 매번 이런 스폰지 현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되메우기가 잘못돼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마른 흙을 위에다가 얹고 젖은 흙을 밑에다 깔고 완벽하게 다지면은 절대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심하면은 항상 뒤죽박죽 이렇게 돼 있습니다. 초보님들은 현장에 가면은 아무 생각 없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현장에 이제 사람들도 많고 여러 가지 앞이 보이지가 않으니까, 일머리 자체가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머리를 잠깐 잠깐 설명해 드리고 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분리를 해 놓으면은 되메우기 할 때 아주 편하게 되메우기 할 수가 있어요. 편하게 되메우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편한 거죠. 나중에 이런 식으로 다 뒤에서 이제 되메우기 하는 장비도 젖은 흙이 있고 마른 흙이 있는 것을 보고 판단해서 되메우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순서에 입각해서 분리를 해 놓는 거예요. 모든 것을. 예, 도로 현장에서는 골재 분리, 이런 비포장에서는 마른 흙과 젖은 흙 분리, 이런 것만 잘 해도 초보님들 현장에서 대우받고 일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작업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